어, IEEE 랩의 중간 발표를 맡은 이재욱입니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연구랩 및 연구원 소개, 그리고 연구, 주, 연구 주제, 연구 목적 및 방법, 연구 목표 및 결과물, 연구 계획, 그리고 진행 상황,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어, 저희 랩은 원래 세 명이어서 아이이이였는데 이제 전창삼님이 이제 새롭게 참여하셔서 총 네 명이 되었습니다. 어, 저희 연구 주제는 이제 실시간 객체 탐지인데, 어, 원래는 어, 어떤 걸 주제가 그렇게 정확하지 않았는데 이제 마스크 실시간으로 사람 마스크를 감지하는 그런 주제로 좀 선정되어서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 목적은 논문 리뷰와 마스크 착용 유무 감지 모델 구현입니다. 연구 방법으로는 이제 논문 리뷰하고 서로 이제 의견을 공유해서 학습을 한 다음에 논문에 대해서 이제 논문 리뷰를 하고 이제 그걸 좀 이해하고 최종적으로 이제 모델을 만드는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오 주차에는 논문 리뷰를 주로 했었고요. 이제 나머지는 이제 구현으로 실시간 마스크 착용 유무 모델 구현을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연구 계획인데 이제 앞에 오 주간은 이제 주로 논문 리뷰를 구현하였고 저번 주부터 이제 모델 개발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진행한 이런 논문인데 앞에 이 계획에 나와 있는 대로 논문 리뷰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서로 돌아가면서 논문 리뷰를 하고 이제 자료를 공유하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번 주에 마스크 데이터를 수집하였고 총 두 군데에 대해서 마스크 데이터를 수집을 했는데 어, dataset 이제 백사십구 개인데 트레인 데이터 백오 개, 테스트 백오 개, 이제 valid 데이터 이십구 개. 두 번째 데이터는 이제 트레인 데이터만 팔백오십삼 개로 이 데이터는 이제 오픈된 데이터를 사용해서 트레이닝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앞에서 이제 얻은 이제 dataset 백사십구 개에 대해서 일단 먼저 학습을 진행을 하였고요. 이제 개발 환경은 이제 파이썬, 그래서 파이토치를 사용하였고 우분투 십팔 점 공사, 그리고 epoch는 삼백, 그리고 batch size는 십육, YOLO 모델 버전 오를 사용해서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결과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 학습을 진행했을 때 이제 마스크 데이, labeling된 마스크가 이제 백사십이, 이제 no mask가 이십 개여서 저희가 이걸 실행했을 때 화면에 보이신 것과 같이 이제 마스크를 쓰지 않았는데도 마스크를 썼다고 오 감지한 게 있어가지고 저희는 이제 이게 데이터가 적어서 불균형이어서 이렇게 감지됐다고 추측을 하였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데이터를 좀 더 수집하거나 classification threshold 등을 조절, 조절하는 방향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추측, 아, 추론이 이제 충분, 충분한 real time인지 체크하면서 최종적으로 영상 시연 시 높은 정확도가 나올 수 있도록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감사합니다.